속전속결로 가지.
누구야? 어, 여행자랑 여행자의 파트너잖아. 그나저나 날 찾아온 건 뭔가 도움이 필요해서야?
응, 우리 신비의 섬에 가고 싶어.
신비의 섬이라고?
무슨 문제라도 있어?
그 섬이 우리 샘물무리의 어느 전설이랑 관련 있다는 건 알고 있지?
응, 근데 그 전설이 구체적으로 무슨 내용인지는 아직 잘 몰라.
그럼 어떤 전설인지부터 알려줄게. 샘물무리의 초대 족장은 당시 나타에서 가장 우수한 가이드였다고 해. 수많은 미발견 비경과 셀 수 없이 많은 보물을 찾았다고 하지. 그는 자신을 다시 한번 증명하기 위해 또다시 여정에 올라 전설 속 신비의 섬을 찾았대. 그리고 험난한 여정 끝에 결국 목적지에 도달했지. 금빛 찬란한 그 섬은 무수한 보물이 묻혀있는 곳이었지만 그는 어떤 보물도 가져오지 않고 그저 신비의 섬으로 향하는 단서만을 남겼다고 해. 그 후로 수많은 후발 주자들이 전설의 섬에 가려고 도전했어. 그곳에 도착하기만 하면 부와 명성을 전부 손에 넣을 수 있으니까.
어, 그렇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그 신비의 섬으로 갈 수 있어?
흠...
음, 알겠다. 샘물무리의 최고 기밀이라 외부인한텐 말 못하는 거구나.
오히려 그 반대야. 이 전설과 신비의 섬을 찾는 데 필요한 단서는 모두 공개되어 있어.
그럼
너희 궁금증은 다 풀어줄 테니 걱정 마. 다만 그 대가로 내 부탁도 하나 들어주면 좋겠는데.
어, 문제 없어. 구체적으로 뭘 하면 돼?
고마워. 그럼 자세히 설명해줄게. 사실 샘물무리 내부에도 나쁜 놈들은 있어. 얼마 전 몇몇 부족민이 여행객한테 사기를 치고 있다는 신고를 받았지. 샘물무리의 족장으로서 정말 부끄러울 따름이야.
그런 일이 있었어?
녀석들의 타깃은 바로 그 신비의 섬에 방문하려는 여행객들이야. 신고한 사람 말에 따르면 놈들은 가이드 행세를 하며 여행객의 신뢰를 얻은 뒤 신비의 섬으로 데려가주겠다며 막대한 비용을 쓰게 했대. 이게 또 아주 고단수인 게 뜯어낸 비용을 모두 합법적인 여행 비용으로 꾸며놔서 범죄 혐의를 입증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놈들에게 접근해서 사기를 당하는 척하며 증거를 모아줄 사람이 필요해.
근데 내 주변 사람들은 놈들이 알아볼 게 뻔해서 말이야. 계획을 실행하지 못하고 있었어.
아하, 알겠다! 나랑 여행자는 타지에서 온 여행객이니까 녀석들을 꿰어내기 딱이겠구나.
응, 게다가 너희는 상당히 강하다고 들었어. 그러니까 사기꾼 녀석들이 딴 마음을 먹어도 둘의 신변에 문제가 생길 일은 없잖아.
당연하지. 사기꾼 몇 명쯤이야. 얘한테 한 주먹거리도 안 된다고.
그럼 더할 나위 없네. 자, 이거 받아.
우와, 모라를 이렇게 많이! 이건 추가 보수야?
정말 그 나쁜 놈들을 잡아준다면 추가 보수도 얼마든지 지불할 용의가 있어. 다만 이 돈은 다른 용도야. 처음 몇 번은 돈을 좀 써줘야 녀석들이 경계를 풀 텐데 그 돈을 너희에게 내라고 할 수는 없잖아. 이 돈은 마음껏 써도 되니까 증거를 최대한 많이 모아줘.
역시 족장이라 꼼꼼하구나. 좋아, 우리한테 맡겨줘.
그 녀석들이 활동하는 지역을 지도에 표시해놨어. 그럼 부탁할게. 반드시 확실한 증거여야만 해. 부탁할게.
속전속결로 가지.
여기야. 어디 누가 사기꾼인지 한번 볼까? 아, 맞다. 우린 사기 당하는 척 해야 되는 거였지? 음, 사기꾼을 어떻게 끌어내지? 좋아! 그나저나 신비의 섬에 있다는 무한한 보물이란 게 대체 뭘까? 진짜로 궁금해. 그 보물을 본 사람 어디 없나?
두 분 신비의 섬을 찾아오신 여행객이신가요?
넌! 우와, 우리가 제대로 유인해낸 셈인가? 음, 우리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있어?
지나가다가 우연히 신비의 섬 얘기를 나누시는 걸 들어서요. 두 분은 분명 그 전설에 이끌려 신비의 섬을 찾아오신 거겠군요?
안녕, 난 페이몬이고 이쪽은 여행자야. 맞아! 우린 전설 속 신비의 섬을 찾으러 왔어.
그렇다면 어엿한 가이드로서 이 여행객이 위험한 여정에 발을 내딛도록 두고 볼 수는 없죠.
에?
전설대로 신비의 섬에 도착하기만 하면 부와 명성이 절로 손에 들어옵니다.
대신 그 길엔 그만큼 험난한 시련이 가득하죠. 평범한 사람이 그곳에 가는 건 하늘의 별 따기나 다름없달까요? 여기서 저희 가이드의 존재가 빛을 발하는 겁니다. 저희의 사명은 여행객이 위험을 피해 지름길로 목적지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거죠.
음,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두 분은 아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겁니다. 신비의 섬을 찾는 단서와 전설은 모두 공개되어 있지만 선조가 남긴 단서는 보물지도의 수수께끼만큼 난해하죠. 오직 선조의 가르침을 이어받은 가이드만이 그걸 정확하게 해독할 수 있어요. 반면 멋대로 길을 나선 여행객은 길을 잃거나 불필요한 위험을 맞닥뜨리게 되죠.
제법 그럴싸하게 지어냈네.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제가 가이드를 해드리면 어떻겠습니까?
음, 보수는 얼마나 받을 건데?
걱정 마세요. 돈을 받을 생각은 없으니까요.
돈을 안 받는다고?
여행객을 신비의 섬으로 안내하는 건 저희 샘물 무리 가이드에겐 천금의 가치가 있는 숭고한 영광이랍니다.
나 거의 넘어갈 것 같아. 좋아, 그럼 신세 좀 질게.
절 따라오세요.
속전속결로 가지.
어이? 어룡이랑 같이 사진 찍으려고?
진짜 그래도 돼?
<clears throat> 어이? 아, 두 사람은 아타께 계시를 빌러 온 거군 그래.
아타? 계시?
쉿, 목소리 낮춰. 이름을 크게 부르면 아타께서 싫어하신다고.
<laughs> 죄송해요. 제가 여기 두 분께 설명을 제때 못했네요. 보시다시피 아타는 여기 선배님이 모시는 장로 어룡이에요. 무리 내에서 서열도 매우 높고 다른 어룡보다 식견도 뛰어나죠. 게다가 그 신비의 섬에도 가봤다고 해요. 즉, 아타의 계시를 통해서만 다음 갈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 그럼 계시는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는데? 설마 장로라고 말도 할 줄 아는 거야?
천천히 다가가기만 하면 아타께서 두 분의 기운을 느끼고 계시를 내려주실 거예요. 물론 어룡의 언어로요. 그래도 걱정 마세요. 샘물 무리의 가이드로서 갖춰야 할 기본 소양 중 하나가 바로 어룡의 언어를 해석하는 거거든요. 제가 아타의 계시를 해석해서 두 분을 안내해드릴게요.
그럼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한 사람당 일만 모라.
에?
에, 이 아타께서 계시를 내리려면 과거를 회상해야 하는데 이 그게 무지막지하게 힘든 일이거든. 다시 회복하려면 돈이 엄청 들어.
정말 죄송하지만 단서를 찾는 과정에서 이런 불가피한 지출이 발생할 거예요. 하지만 신비의 섬에 도착만 하면 이런 지출은 아무것도 아니죠.
역시 왔구나. 무료가 아닐 줄 알았다니까. 아, 좋은 방법이 있어. 방금 어룡에 관한 얘기는 지어낸 게 뻔하니까 영수증을 하나 끊어놓자. 나중에 여행객을 속인 증거로 삼게. 그럼 더는 발뺌 못하겠지?
뭔 말을 저렇게 오래 해. 이건 어때? 서비스로 아타랑 사진도 찍게 해줄게. 이런 기회는 흔치 않다고.
어? 이건 예상 밖의 수확인걸! 우리 빨리 돈 내자!
아타께서 놀라실 수도 있으니 천천히 다가가야 한다.
아타의 계시는 제가 해독해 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우와, 진짜 우릴 안 물어!
사진 찍을 거면 이제 포즈 취해봐.
응, 응!
아타께서 계시를 주셨어요. 자세히 들어볼게요. 어, 알았다.
방금 그 소리에 특별한 뜻이 있는 거야?
네, 어룡의 언어는 저 정도 되는 가이드만 알아들을 수 있거든요. 그럼 계시에 따라 다음 장소로 이동하죠.
자, 여기 같이 찍은 사진. 포장은 공짜로 해주지.
여기 영수증도 끊어줘.
원한다면 당연히 줘야지. 자,
히히.
그럼 절 따라오세요.
족장이 준 돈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연기를 계속하면서 증거를 더 모아볼까? 흥, 그럼 이 사기꾼이 또 어떤 수작을 부리는지 보자고. 이 사기꾼 자식 욕심이 너무 과한 거 아니야? 계속 이상한 이유를 대면서 점점 더 많이 뜯어내고 있잖아. 이제 증거도 많이 모았으니까 족장한테 잡아가면 죄를 물을 수 있을 거야. 근데 돈을 이만큼 쓴 마당에 녀석이 진짜 우릴 신비의 섬으로 데려갈 수 있을지 보고 싶긴 해.
오래 기다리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단서를 다 모아서 드디어 신비의 섬으로 향하는 지름길을 찾아냈어요.
아, 그럼 빨리 출발하자!
드리프트!
바로 이곳에서 태양의 궤적이 앞길을 밝히니 급류를 건너면 석양의 빛이 모든 것을 비추리라. 아타의 계시가 목적지를 가리켰어요. 바로 건너편이에요.
벌써 다 온 거야? 딱히 험난한 시련은 없었던 것 같은데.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건 지름길이니까요. 돈을 그렇게 많이 쓰셨는데 고생을 또 하면 제가 무능한 가이드지 않겠어요? 서두르죠. 일몰 전까진 저기에 도착해야 해요. 계시에 따르면 목적지는 바로 이곳입니다.
뭐? 신비의 섬이라는 게 겨우...
약속대로 두 분을 신비의 섬에 데려다 드렸으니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잠깐만! 여기가 신비의 섬이라고? 그럼 보물은? 게다가 이 나무 간판이랑 인공 조명은 아무리 가짜라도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
보물은 그냥 전설일 뿐이잖아요. 제가 무슨 보장을 한 것도 아니고요. 애초에 신비의 섬이 이런 모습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흥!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는구나! 그럼 우리도 더는 연기할 필요가 없겠어! 우리는 샘물무리 족장의 의뢰를 받고 증거를 수집하러 왔다! 이 영수증들이 있는 한 너도 이번에는 못 빠져나갈 줄 알아!
허, 그래서 그 영수증에 뭐라고 적혀 있는데?
그야 당연히! 어? 글자가 다 사라졌잖아!
너희를 이렇게 멀리까지 데려온 건 글자가 사라질 시간을 벌기 위해서야. 이제 와서 너희한테 돈 받은 사람을 찾아가려 해도 다 가명을 써서 절대 못 찾을걸? 내가 여행객한테 사기를 쳐? 나야말로 무고죄로 너희를 고발해볼까? 하!
우이씨, 도망치라고 해! 어서 쫓아가자! 족장!
어, 족장이 여기 어떻게...
몰래 사람을 붙여 뒤를 밟았지. 정말 고마워. 너희 덕분에 놈의 사기 행위를 입증할 수 있었어.
입증? 저 녀석들 손에 범죄 증거 같은 건 없을걸? 아무리 족장말이어도 증거가 없어서야 사람들이 믿겠어?
정말 미안해. 저 녀석한테 속아서 증거가 다 없어져 버렸어.
서두를 거 없어. 몸수색부터 하자고.
뭐 하는 거야? 이 손 치워! 그건 내 돈이야!
이 표식, 저 둘을 여기 데리고 오기 전에 이미 돈을 다 나눴나 보지?
무슨 뜻이야?
오늘 여행자랑 페이몬이 쓴 모라는 내가 준 거야. 특수한 표식이 새겨져 있지.
그게 무슨...
저 둘한테 있어야 할 돈이 네 손에 있으면 뭔가 이유가 있지 않겠어? 근데 거래를 증명할 영수증은 없고 방금 사기 행위도 부정했으니까 남은 건 강도질인가?
강도질이면 더 무거운 범죄잖아.
이게 그게... 아, 알겠어. 녀석들이 돈 좀 쓰게 유도한 건 인정할게. 그렇다고 그걸 사기라고 하기엔...
증인이 바로 옆에 있는데?
맞아. 사기야.
우와, 역시 샘물무리의 족장이야.
왜 그렇게 많은 사람이 속았는지 모르겠네. 잘 생각해보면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닌데. 진짜로 신비의 섬으로 향하는 지름길을 알면 왜 직접 보물을 안 찾고 다른 사람 가이드나 하겠어?
듣고 보니 그러네. 샘물무리 가이드들은 신비의 섬의 보물을 찾은 적이 없는 거야?
그거라면 전에 있던 질문이랑 같이 대답해줄게. 사실 답은 아주 간단해. 신비의 섬으로 가는 지름길 같은 건 없어. 대부분의 사람은 섬에 가기 위한 필요 조건조차 갖추지 못했지. 그 조건에 만족하지 못하면 제 아무리 샘물무리 가이드라도 길을 막는 난관을 해결하긴 어려워. 그래서 신비의 섬으로 향하는 단서가 공개됐어도 그곳에 가본 사람은 거의 없는 거야.
조건? 어떤 조건인데?
먼저 물을게. 둘은 신비의 섬으로 향하는 진짜 여정이 어떤 모습일 것 같아?
음, 동료와 함께 역경을 이겨내고 전설 속 아름다운 풍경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목격하는 거? 아! 그리고 진귀한 보물도! 히히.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 바로 동료와 함께 역경을 이겨내는 거야. 초대 족장이 신비의 섬을 찾아 떠날 때 그와 함께한 건 돈을 지불하는 고객이 아니라 그의 절친한 벗들이었어. 전설에서도 서로의 목숨을 맡길 수 있는 사람만이 함께 이 섬에 도착할 수 있다 고 말하고 있지. 즉, 신비의 섬에 도달하기 위한 필수 조건은 서로 목숨을 맡길 수 있는 친구라는 거야.
그렇구나.
너랑 페이몬에게 믿고 의지할 동료가 부족하진 않을 거야. 그렇지만 너희는 경험 있는 가이드가 아니지. 따로 돈을 주고 누군가를 고용한다면 목숨을 믿고 맡길 관계가 아닐 테고.
그렇긴 하지.
그래도 낙담할 거 없어. 나를 키운 이 땅은 둘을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테니까. 하늘 끝섬도 이곳의 유적도 모두 멋진 모험을 선사할 수 있는 곳이야. 안 그래? 비밀을 하나 알려줄게. 어른들이 그랬는데 이 유적 아래에는 하늘로 향하는 방법이 숨겨져 있대.
어? 이미 누가 발견했다고? 상관없어. 다른 곳을 더 모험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또 추천해줄게.
응, 고마워. 그치만 지금까지의 경험상 우리는 모험하다 못 가는 곳이 생기면 그냥 못 넘어가거든.
아, 이해해. 정 신비의 섬에 가겠다면 나도 말리진 않을게. 다만 목숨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가이드부터 찾는 게 좋을 거야.
목숨을 믿고 맡길 수 있는 가이드라. 여기서 그런 사람을 언제쯤 만날 수 있을까? 아! 말라니를 찾아가면 되겠구나!
결정했나 보구나. 그럼 난 이만 가볼게. 추가 보수는 내 조수를 통해 지불될 거야. 도와줘서 정말 고마웠어.
응, 잘 가.